네, 선생님, 저희가 이번에는 링콘, 링컨이 아니고요. 링콘 제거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고리, 링을, 이 같이 세트로 묶여있는 링을 활용해 볼게요. 그래서 이 거리를 학년이 좀 저학년이거나 기능이 떨어지면 좀 가까이 해주고요. 고학년이나 그러면 좀 멀리 해주고. 그래서 저 친구가 이거 날릴 때 굳이 여기 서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맞으니까, 이게 날리다 맞으니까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. 자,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게요. 가위바위보. 자, 먼저 이긴 사람이 이걸 날려가지고 여기 있는 이 콘에다가 이걸 걸면 이거를 제거하는 겁니다. 제거. 하나 제거. 그러면 이제, 어, 또 상대방이 또 하겠죠. 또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상대방에 있는 콘을 먼저 세 개를 제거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간단하게. 교실에서 한번 해보시라고. 가위바위보. 아, 제가 좀, 좀 아까 이겼었죠? 저부터 할게요. 자, 그렇죠. 오케이. 그러면 제가 하나 제거. 오케이. 자, 오케이. 어, 이거 잘 되네, 생각보다. 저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닌데. <laughs> 모처럼 한 게임 내주는 건가요? <laughs> 자, 이거, 야, 이거 뭔데? 아, 이거 쉽지 않네요. 여기서 또 뒤집어질 것 같다, 또.
도전!
오케이. 자, 삼 대 영으로 이겨버리겠습니다, 이건. 어쩌? 아, 이거 원한 건데, 이거? 어? 이거 또, 부비합니다. 어쩌? 아, 이거. 오케이. 자, 이 거리가 아이들은 좀 줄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야, 이거 엄청나게 멀리 느껴져요. 오케이. 자, 그래서 제가 세 개를 먼저 제거, 제거했고, 이렇게 되죠. 그래서, 예, 요런 게임도 일 대일로 해서 거리 조정해서 하면 어떨까 싶어요. 자, 링콘 제거 게임이었습니다.